없이
떠나는
사람이면. 저는 젊었을 때 사진이라 예쁘게 보이는가 봅니다. 지금은 나이 들어서 안 이뻐요.
아쉬운 마음도
남기지 말아요. 잃어버린 정이 그리워지면 그때는 어찌 하나요. 잃어버린 정 나갑니다. 김씨의. 자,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3년제도 꼭. 좋아요는 무료 입장입니다. 아, 사랑의 하트 잊지 마세요. 네.
미소가
더가 머물다 갈 시간도 없이
떠나는 사람이면
지금도 이뻐요, 공주님. 아쉬운 미련도 아쉬운 마음도 남기지 말아요. 잃어버린 정이 그리워지면 그때는 어찌 하나요. 영숙님 화이팅인데 어쩜 피부도 고우실까? 비법이 뭔가요? 비법 없어요. <laughs> 화면이 이쁘게 만들어줬어요. 저는 그냥 그런 거 잘 안 해요. 게을러서 못해요. 자, 내 사랑 그대여 나. 저는 하는 거 없습니다. 그냥 있는 그대로 보여줘요. 저는 뭐 게을러서 뭐 이런 거 뭐 할지 몰라. 손 봐요. 매니큐어 이런 것도 못 바르고 자연 그대로예요. 저는 우리 엄마 아빠가 만들어주신 그대로 자연산이에요. 자연산. 이 교통사고 나서 이 흉이 있어도 성형을 안 했어요. 저는 그냥 먹으면 예뻐집니다. 저는 오로지 <laughs> 우리 엄마 아빠가 만들어준 오로지 자연산이에요. 성형이란 게 없어요. 여기 지금 다쳐서 이 얼굴에 이 주름 있어도 성형수술 안 했어요.
내 가슴에 단비를 뿌리는
그대를 너무나 좋아해.
날 사랑한다고
<laughs> 한 번씩 귀찮아요. 와, 때렸지. 저는 게을러서 이런 거 뭐 할지 몰라요.
한 줄기 빛이 되어
어둠을 밝히는 손에 뭐 매니큐어 바를지 몰라요. 전 자연산이에요, 자연산.
이 세상
영원 영원히. 고무장갑 끼는 거 싫어합니다. 고무장갑 끼는 것도 싫어서 그냥 만집니다. <laughs>
나의 모든 것들은 다 그대 거예요.
때련띠 들어주셔서 고마워요.
뭐든지 드리겠어요.
루비띠, 테렌띠, 이쁘십니다. <laughs> 미인, 자연미인 최고지요.
죽는 날까지 같이 살아요.
지금은 미인인지 모르겠고, 어렸을 때는 정말 이쁘다는 소리 많이 들었어요.
그대를 좋아해 사랑해. 내 사랑 그대여.
귀에 딱지가 안 들 정도로 예쁘다는 소리 많이 들어요. 근데 지금은, 중학교 때까지는 정말 예쁘다는 소리 많이 들었어요. 후! 생각난 김에 지우고. <laughs> 뭐, 그런 거 뭐, 안 맞아. 매니큐어 바르고 뭐, 귀 뚫고 이런 거, 귀도 뚫은 적 한 번도 없어.
날 좋아한다고 말해요.
말해요. 럭셔리 장군님 들어가셨네.
그대 없이 나는 못 살아요.
예쁜 거 뭐 하는 거 치장하는 거하고는 좀 거리가 멀어.
메마른 내 가슴에 단비를 뿌리는 그대를 너무나 좋아해.
그냥 자연. 에
날 사랑한다고 말해요.
한다고 말. 그러니까 귀도 한 번도 뚫은 적이 없어. 난 이거 귀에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것도 별로고.
그대 두고 나는 못 살아요.
목에는 안 가리고 쩍거리니까 하고 있는데 뭐 팔찌 뭐 반지 이런 거 없어.
한 줄기 빛이 되어 어둠을 밝히는 그대를 너무나 사랑해.
후.
이 세상
영원 영원히 눈이 나빠서 안경을 쓴 거고, 모자는 흰머리가 많이 나와서 커버형인데, 이쁘다 하니까 계속 쓰는 거고.
그대 곁에 있을 거예요. 그대의 모든 것들은 다 내 거예요. 뭐든지 다 주세요.
뭐든지 다 주세요. 죽는 날까지.
같이 살아요.
케네티 <laughs> 장군님.
그대를 좋아해 사랑해.
아, 예. 아, 예. 순순히.
내 사랑
그대여. <laughs> 그대여.
그대여.
와, thank you입니다. 저는 기팅할게요. 네, 기팅하세요. 자.